창지야.
네.
너는 흰돌산 수양관 가봤어?
네, 저 신남 깜빵입니다.
근데 너 왜 그래?
형님, 뭐해요? 밥 안 먹었으면 밥 먹을까요?
밥 먹는 것도 좋은데 성회 가자고 하는 거면 안, 이,
이 어리석은 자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괜찮네. 이걸로 첫 예물 드려야 되겠네.
이야, 올해도 풍년이네. 감자 쌀 창고가 있는지 모르겠네. 배부르게 시고 먹고 마시고 즐겨보자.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뭐야? 성충님만 뭐야? 안 돼! 나 데려가주세요.
성충님, 이번 휴가에 어디 가세요?
저요? 저는 흰돌산 성회 가요.
야, 우샤. 성수님, 이번 휴가 때 우리 동남아로 골프여행 가는 건 어때요? 생각만 해도 좋지.
성추님, 자연은 하나님이 만드셨다면서요. 여행 가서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누려보세요.
하계성회 참석하려고 휴가 계획을 이미 다 제출했어요. 주님 다시 오시잖아요. 이번 하계성회 참석해보는 건 어떠세요?
맞아, 성충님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오마카세에서 인당 200불짜리로 예약했으니까 한 명도 빠지지 말고.
저는 이만 3일 예배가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뭐 맨날 교회야. 누군 예수 안 믿나?
아우, 진짜. 여보세요.
육충아, 뭐해? 밥 안 먹었으면 밥 먹자.
오, 밥이요? 밥 먹는 건 좋아요. 근데 또 성회 가자고 하는 거면 저 안 가요.
이번 하계성회 너를 위해 주님이 예비하신 자리야.
아, 또 그러시네. 내가 그 말할 줄 알았어요.
육충아, 우리 주님 곧 오셔.
매번 그 얘기하면 안 힘드세요? 주일 한 타임 예배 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재림의 때가 언젠지도 모르겠고 그만 좀 하세요. 시간 아까워요. 주일날 밥 먹으러 갈 테니까 끊습니다.
하나님, 우리 육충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이번 하계성회 꼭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만나고 꼭 주님 나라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만약에 죽었더라면, 내가 만약에 주님이 오늘 오셨더라면 나는 어디에 가 있었을까? 우리 주님 오시면 무덤에서 일어날
뭐야? 어디 갔어? 성충이만 들림받은 거야? 뭐야? 안 돼! 나 데려가주세요! 나 데려가주세요!
용케도 여기까지 왔구나. 심판하시겠다는 그 말씀 그대로 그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럼 심판에서 벗어나는 길이 뭡니까? 회개밖에 없습니다. 나를 용서하소서. 어린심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소서. 주여, 이제는 새로운 날짜를 주시면, 새로운 세대를 주시면 신랑을 위해 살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그것만이 소망이 되겠습니다. 진짜 실상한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신랑이었습니다. 신랑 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저 이번 하계성회 꼭 참석하겠습니다. 주님 진짜 곧 다시 오십니다.
저도 하계성회 갈게요.
고맙습니다. 저도 가겠습니다.
청년아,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라.
이번 성회 때 어떤 기대감이 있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되는 건가요?
응.
3박 4일 동안 거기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말씀 듣고 할 자신이 없는데 그래도 목사님한테 들었던 영혼의 때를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는 이유를 들었거든요. 가서 저희 영혼의 때를 위해서 가려고 합니다.
창진은?
부장님께서 계속 좀 가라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간다고?
네, 그래서 가는 겁니다.
가네 그래도?
네?
가네? 할렐루야.
저 이거 안 쓸 거죠? 쓸 거예요?
안 쓰겠지.
솔직히 담임 목사님한테 지킬 것 같은데요.
우리 상준이 흰돌산은 처음이지?
네, 처음입니다. 저는 이제 목사님이 마지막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너무 와닿았기 때문에 좀 가보고 싶기는 합니다. 뭔가 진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뭔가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성에 밥을 얼마나 맛있는 거 줄지 그게 제일 기대됩니다.
주님 오늘 오시면 어떨 것 같아?
지금 심정으로는 주님이 오시면 안 돼요. <laughs> 아직 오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이 그날인 것처럼 살자.
네, 알겠습니다.
장자.
아, 그래요? 네.
살아야지.
살자, 제발.
진짜 살자.